너는 나를 왜 만나? 어디가 좋아? 여자를 몇 명 만나봤어? 이 밖에도 무수히 많은데요. 대처를 하실 때 포인트는 당황하지 않고 여유로운 바이브로 상황을 맞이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자들의 싯테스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여자들은 본능적으로 우수한 남자를 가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테스트를 하는데요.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곤란한 질문 또는 상황을 만들어 상대의 가치를 시험해보는 거죠. 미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크게 달라집니다. 대처를 못하거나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면 상대에게 가치가 낮은 사람으로 판단되어 관계 유지가 쉽지 않으실 겁니다. 그렇다고 아무나 테스트를 하진 않습니다. 호감이 기반이 되어야 되고 테스트를 해볼 만한 상대에게 하기 때문에 상황이 왔을 때 너무 당황해하지 마시고 상황을 즐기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싯테스트 종류와 대처법까지 알려드릴 건데요. 연애를 좀 해보신 분이라면 이성에게 이런 질문 받아보셨을 겁니다. 너는 나를 왜 만나? 어디가 좋아? 여자를 몇 명 만나봤어? 이 밖에도 무수히 많은데요. 대처를 하실 때 포인트는 당황하지 않고 여유로운 바이브로 상황을 맞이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넘기기인데요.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여자 많이 만나봤지? 라는 질문을 받았다고 칩시다. 뭐 대답해야겠죠. 글쎄, 내가 많이 만나본 건가? 난 잘 모르겠네. 너는? 이런 식으로 흘린 다음에 질문을 해주면서 대처해주시면 됩니다. 자, 연기가 중요하겠죠. 자, 두 번째는 장난치기입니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동일한 질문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많이 만나봤지? 이런 질문을 받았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대답합니다. 뭐 아유, 많이 만나봤지. 여자들이 날 가만히 냅두질 않더라고. 이런 식으로 장난을 쳐주면 됩니다. 자, 여유롭고 자연스러운 바이브가 필요하기 때문에 중수 영역이죠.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상대를 칼리하셔서 호감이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이 드실 때 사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세 번째는 믿음 주기인데요. 마찬가지로 같은 질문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많이 만나봤지? 라는 질문이 들어왔어요. 믿음 주기입니다. 아니, 나는 누구를 만날 때 진중하게 만나는 스타일이라 많이 만나기보다는 한 사람을 오래 만났어. 이런 식으로 진중하게 믿음을 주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상대를 칼리하셔가지고 매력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채워지고 신뢰적인 부분이 충족돼야 되겠다고 생각이 드시면은 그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위에 세 가지 방법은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고, 대답을 못하거나 당황을 하거나 말을 더듬거나 그 질문에 예민하게 반응을 하시면 디엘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낮은 가치를 증명하시는 거예요. 자, 가장 좋은 건 프레임에서 우위를 선점하셔서 상대가 나를 테스트조차 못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애초에 매력이나 믿음을 쌓으시는 것도 방법이라는 말이죠. 자, 그렇게 되면 역으로 테스트를 해도 되겠죠. 너는 나 번호 왜 준 건데? 이런 식으로 역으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고수 영역이라 참고 정도만 하시고요. 자, 오늘은 여자들의 싯테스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자, 저희 카페에 오시면 더 많은 자료가 있으니 오셔서 좋은 자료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